그리면서 나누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메일을 통해 제게 보내주신 콘티를 같이 보면서 제 개인적인 연출 피드백을 여러분과 나눠보려 합니다. 칠 세 작가님의 퇴마사와 원령의 로맨스라는 제목의 웹툰이고요. 웹툰 작가를 지망하는 학생분이신데 공모전에 제출한다고 합니다. 해당 콘티가 내용 전달이 잘 되는지 중점적으로 봐달라고 하셔서 이 부분이랑 다른 연출 피드백 같이 얘기해 볼게요. 줄거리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입시생 여주인공이 음악 노트를 학교에 두고 와서 밤에 학교를 찾아가게 되는데요. 그러다 악령이 나타나서 위험에 처하는데 평소 친하게 지내던 남주인공이 퇴마사 모습으로 나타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학원물 판타지에 로맨스가 가미된 장르인 것 같아요. 사실 전체 내용을 이해하는 데는 무리가 없었는데 몇몇 특정 컷에서 의도를 잘 모르겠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여주 친구가 남주 머리를 치고 남주가 준비한 선물을 여주에게 대신 건네주는 씬이 있는데 이 연출만 봐서는 남주가 준비한 선물을 여주 친구가 뺏어가는 행동이 명확히 안 보이고 또 그 선물도 그렇게 집중되지 않는 구도로 그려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세 컷의 연속 동작이 좀 루즈한 느낌도 들어서 뺏어가는 행동을 생략하고 이렇게 정리하면 훨씬 깔끔하고 의도하는 바가 더 잘 보일 것 같았습니다. 또 다른 예시도 볼게요. 학교에서 위험한 장면을 목격한 여주가 경비원에게 주의를 주는 씬인데요. 그때 경비원의 모습이 악령으로 변합니다. 그런데 변하는 과정이 너무 길게 느껴지더라고요. 여주의 팔을 잡은 경비원이 무섭게 웃고 발 뒤로 연기가 나고 경비원의 변하는 잔상이 보이고 다시 펑 하고 연기가 난 뒤에야 악령으로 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과정을 좀 축약해서 보여주는 게 어떨까 싶어요. 앞에 두 컷만 생략해도 훨씬 속도감 있게 전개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뒤에 이어지는 여주의 감정 변화 컷도 엔딩 컷인 만큼 컷을 더 크게 그려서 경비원을 두려워하는 모습을 임팩트 있게 보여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처럼 연출하면서 언제나 해당 씬에서 내가 주요하게 보여주고 싶은 의도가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그린다면 훨씬 자연스러운 콘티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피드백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컷 크기 조절인데요. 전체적으로 이 만화의 연출을 봤을 때 어떤 컷을 크게 그리고 어떤 컷을 작게 그릴지 기준이 불분명한 것 같아요. 읽으면서 여기는 왜 크게 그렸지? 여기는 왜 작게 그렸지? 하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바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가장 첫 씬에 학교 배경이 크게 등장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전개가 학교에서 벌어지기 때문에 강조하신 것도 좋지만 아래 보시면 등장인물들을 보여주는 장면들은 대체로 작게 그려주셨거든요. 사실 배경씬은 그냥 장소가 여기구나 라는 것만 보여주고 앞으로 독자들이 주요하게 이입할 인물들에게 포커싱을 맞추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학교 전경이나 음악실 표지판은 작게 보여주고 여주를 보여주는 컷을 상대적으로 더 크게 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남주가 여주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걱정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남주가 여주에게 처음으로 직접적으로 또는 노골적으로 감정을 드러내는 장면이라 그만큼 더 강조하면 좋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평범한 일상 컷처럼 연출해 주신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이 컷의 길이를 더 늘려서 스크롤로 길게 내렸을 때 꽉 차 보이게끔 연출해 주신다면 독자들이 이 두 사람의 관계에 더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시면 밤에 학교에서 여주와 남주가 마주치는 장면인데요. 낮에와는 다른 옷차림을 한 남주의 모습이 한눈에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만큼 컷을 다 애매하게 작게 그렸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이럴 땐 멋진 옷차림을 한 남주의 모습을 전신에 가까운 구도로 보여주시면 남주의 변한 모습에 더 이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어떤 씬을 더 강조해서 보여주고 어떤 씬에서 물 흘러가듯 힘을 뺄지 의도를 분명히 하고 강약 조절하며 컷 연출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현재의 콘티에서 본인이 강조하고 싶은 컷과 덜 강조하고 싶은 컷을 구분하여 컷 크기를 조절해보는 것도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까지의 모든 피드백이 궁극적으로 얘기하는 건 의도를 분명히 하는 겁니다. 작가가 연출의 의도를 잃어버리면 독자들 역시 길을 잃고 헤매기 마련이거든요. 누군가 왜 이 컷을 이런 구도로 이렇게 그렸냐고 물어봤을 때 내 의도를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어야 좋은 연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피드백은 여기까지고요. 언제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이렇게 용기 내어 콘티 메일 보내주신 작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공모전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창작 활동에서도 유종의 미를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 영상을 통해 콘티 피드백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하셔서 메일 보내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이 영상 피드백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나눔은 여기까지.